안녕하세요. 오늘의 남자배구, 여자배구 경기 분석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KO손해보험 대 OK금융그룹, KB손해보험. 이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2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다. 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9승 7패 성적. 대한항공 상대로는 케이타가 분전했지만 59%의 높은 점유율 속에서 5세트 케이타의 체력이 떨어졌던 경기. 서브 범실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했지만 블로킹 대결에서 밀렸는데 케이타의 공격이 9차례나 블로킹에 차단을 당했던 상황. 또한 경기가 풀리지 않자 케이타만 바라봤던 황택의 세터의 눈에 보이는 공격 방향의 선택도 아쉬움으로 남았던 패배의 내용이었다. OK저축은행 이전 경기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3대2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9승 7패 성적. 우리카드 상대로는 레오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고 범실이 많았던 경기. 세터와 공격수 간 호흡이 어긋나면서 공격 범실이 쏟아져 나왔고 상대에게 연속 실점을 허용했던 상황. 또한 박명우 세터와 레오의 호흡은 좋았지만 박명우 세터가 차지한 조재성과 호흡이 어긋났다는 것이 불안 요소로 남은 패배의 내용. 코멘트. 이전 경기에서 팀은 패배했지만 2년 만에 어머니를 만난 레오에게 가족의 힘은 상상 이상이었다. 가족을 만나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은 레오의 모습이 이어질 것이다. OK저축은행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외국인 선수를 도와줘야 하는 토종 선수들의 경기력에 따라서 승패의 명암이 결정될 것이다. KB손해보험은 김정호가 2차전 맞대결 당시보다 경기력이 떨어지기 시작한 모습이다. 추천 배팅. 승패 OK저축은행 승. 핸디 플러스 4.5 OK저축은행 승. 언오버 184.5 오버. IBK기업은행 대 한국도로공사. IBK기업은행 이전 경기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GS칼텍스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3승 13패 성적. 흥국생명 상대로는 아포짓으로 출전한 김희진이 시즌 하이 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데뷔전을 치른 산타나의 결정력이 떨어졌던 경기. 김희진이 아포짓으로 이동하면서 미들 블로커 한자리에 생긴 공백을 최정민과 김현정을 번갈아 투입하면서 메우려고 했지만 인상 깊은 활약을 펼치지는 못했던 상황. 또한 블로킹 서브 싸움에서 밀리고 18.84%의 저조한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한 패배의 내용. 도로공사 이전 경기 홈에서 GS칼텍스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다. 8연승 흐름 속의 시즌 11승 4패 성적. GS칼텍스 상대로는 이윤정 세터에 갖고 빠른 토스에 켈시가 만족할 수 있는 공격 성공률로 보답했고 박정아가 토종 날개 공격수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경기. 문정원, 임영옥 리베로가 안정적인 리시브와 수비에서 멋진 디그로 버텨주면서 이윤정 세터가 상대 블로커를 무력화시키는 빠른 토스를 배달할 수 있었던 상황. 또한 배유나 정병이 블로킹 8득점을 합작하면서 중앙에서 단단한 방패가 되었고 블로킹과 범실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 코멘트. 대행 체제를 끝내고 김호철 감독 체제로 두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되는 IBK 기업은행이 정상 궤도에 올라오기 위해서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 또한 산타나가 체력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모습. 도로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IBK 기업은행은 도쿄올림픽 4강 멤버 3명을 보유하고 있다. 개인 능력은 이미 검증이 끝난 선수들이 되는 만큼 정신적인 무장을 단단히 하고 나온다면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며 원정에서 도로공사의 세트별 경기력의 기복이 아직 유효한 만큼 4세트 이상의 승부가 예상된다. 추천 배팅. 승패 한국도로공사 승. 핸디 플러스 11.5 기업은행 승. 언오버 173 오버.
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